핑크옷장의 써니언니예요. 오늘은 어, 모자를 좀 해갈까 해서요. 모자집에 들렀는데요. 모자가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네요. 여름이라 그런지 시원한 그 선캡도 많이 나왔고요. 이렇게 아, 지사 모자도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이런 스타일의 모자도 있고요. 다양한 스타일의 모자가 지금 굉장히 많이 모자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아, 여름에 좀 잘 나가는 거 뭘 떼어갈까 지금 고민 중인데요. 음, 이런 것도 예쁜 것 같아요. 신상 예쁘고요. 그리고 예쁘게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리고 이거, 아, 요것도 엄마들이 쓰면 예쁠 것 같으네요. 요거. 사장님, 요거는 얼마씩, 아, 요, 요 얼마라고 하면 안 되지. 요거, 요거는 부드럽네. 소재가 면이라 부드러운 것 같은데, 요거를 두 개 주시고요. 그리고,
그냥 어, 예, 고르신 거 거기다 빼놓으세요.
예. 좀 잘 나가는 거 어떤 거 가져가야 되나?
그렇게 막연하게 물어보시지 마시고 손님층이랑 그치.
아니, 많이 가져가시는 거. 예, 손님층이요? 엄마들이요. 한 오륙십 대요.
앞쪽에 있는 것들이 조금 무난해요. 조금 멋내기용으로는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단가 비싼 거 라피아 위주로는 이런 게 되게 괜찮고, 음, 그리고 얘네도 그냥 막 쓰기에 괜찮은, 음.
예, 예, 멋내기용으로 요거, 예, 그거, 멋내기용. 아, 라피아 이주, 예. 그리고, 아, 막 쓰기에 좋은 거. 음, 그리고,
그리고 예쁜 거 위주로는
네. 라피아 이주 요거. 예, 요것도 예쁘네요. 요거, 요거도 좀 떼볼까 보다. 사장님, 얘를, 얘는 색상이 뭐가 잘 나가요?
얘는 단가가 비싸요.
예, 예.
라피아라
예, 라피아. 예, 그, 예, 두 컬러.
두 컬러. 음.
예, 가면서 두 컬러 주세요, 그거. 네, 두 컬러 주시고요.
네.
그리고 또,
그다음에 얘가 원피스에 코디하면 되게 예뻐요.
예. 아, 예쁘네요. 예, 그거 하나 주세요, 사장님.
음. 이거 블랙도 있어요.
예, 그거 저는 블랙 말고 그거로 주세요. 예, 그거로 주시고, 모자도 있고요. 여기 리본이 달려 있는 거 있고요. 아, 그 다음에 벙거지. 벙거지는 이렇게 색상이 무난한 스타일의 벙거지. 하늘색부터 핑크 여러 가지 벙거지가 있고요. 면 벙거지. 그리고 야구 모자 스타일은 요런 게 야구 모자 스타일이. 아, 그거요? 아, 띠만 검정이라는 거죠? 아, 띠만 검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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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블랙도 많이 나가는
요런 야구 모자.
그리고
예.
얘네들 유브이 차단되는 원단이에요.
아, 유브이 차단.
그래서 쓰면은 굉장히 예뻐요.
아, 예, 모자가 안 보여서 이렇게. 예. 유브이 차단.
막
예, 예. 유브이 차단되는 모자. 아, 예, 제가 왜 그거를 못 찍냐?
까만색. 얘네들은 와이어가 있어요.
어, 얼굴이 나올까봐 제가, <laughs> 예, 예, 유브이 차단.
어.
예, 예, 예.
음, 와이어 있어서 모양 만들어서 쓰면 예뻐요.
예, 예, 예.
많이 나가는 거고. <coughs> 이것도 젊은 언니들이 쓰면 되게 예뻐요. 그냥 막 여행 다닐 때 프라다 원단 느낌도 나고 여기 얇으면서도 와이어가 있어요.
아, 그게요? 아, 예, 예.
그래서 모양이 굉장히, 그러니까 와이어 있는 모자들이 아무나 써도 예뻐요.
아, 프라다. 예, 모자. 예. 아, 와이어 있는 게.
음.
아, 그럼 이걸 떼어가야 되겠네. 와이어 있는 거.
음, 이거는 진베이지랑 블랙이 많이 빠져요.
예. 아, 얘는요?
음, 블랙은 지금 물건 나올 거예요.
어, 나올 거고. 그럼 찐베이지 주세요. 예, 찐베, 예, 찐베이지로 갈게요.
네, 블랙은 빼고 그냥 진베이지로. 그 다음에 얘네들 이거 얘도 굉장히 많이 나가는 거고.
예. 예.
아니, 얘네들은 조금 아까 라피아에 비하면 단가가 착한 애들.
예.
얘도 음, 얘 괜찮고.
라피아보다 착한 아이. 예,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오더로 많이 빠지는 모자가
예, 예.
이거랑 블랙 띠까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쓰면 핏이 되게 예뻐요.
네네네. 예뻐요?
어.
예.
블랙 띠를
머리가 짧은 사람은 어떤 걸 써야 되나요?
머리 짧은 사람?
예, 머리가 짧은데 예쁘게 멋내기 위해서는.
짧아도 머리 길이에 따라서 또 사람마다 모자는 쓰면 느낌이 완전 다 달라요.
예, 달라요? 예, 느낌 달라요?
짧은 사람도 이 모자가 이 블랙이 오더로 제일 많이 빠지고 있어요.
음, 아, 그런 느낌.
이런 느낌. 가볍고, 어, 그래서 얘는 아, 상관없어.
예. 예, 사장님 얼굴 나갈까봐 제가. <laughs> 상관없어요? 예.
어차피 우리 카스에도 내 사진으로 다 나가니까 이 모자.
예. 요거 특이하네요, 사장님, 그거.
음, 그래서 얘네들 많이 나가는 거예요.
아, 아, 예. 자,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